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심리학과 11학번 국과대 임정환입니다.
심리학과 국과대 안미소. 우선 친구들이랑 밤 늦게까지 모여서 같이 연습하고 선배님들이랑도 재밌는 얘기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서 그게 제일 재밌던 것 같아요.
같이 서서 춤을 연습하는데 그 라인을 맞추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, 저는.
선배님들 뭐지 과제도 많으시고 막 이렇게 선배님들 집 못 가시고 그러셨는데 주말까지 남아서 저희들 가르쳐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좋았던 선배랑 제일 얄미웠던 선배 한 명씩 찍어주세요.
예, 언니 사랑해요.
심리학과 10학번 전태현.
박현미, 양지혜, 박다린, 한아영입니다. 선배로서 처음 이제 만든 후배라서 저희 다루기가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저희들이요.
후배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선배부터 할까? 그동안 너무 혼내기만 한 것 같아서 좀 미안한데 이제 더 열심히 열심히 더 잘해서 7일 남았는데도 잘해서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겠다. 파이팅!
너희들이랑 같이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너무 좋았어. 우리 이거 끝나고도 다 같이 친하게 지내자. 난 너희를 정말 사랑해.
네가 사랑해줘 한 입만. 맛있는 사랑을 할 거야. 아이스크림보다 달콤한. 언제나 나는 난 너만 사랑하고파. 그냥.